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원펀맨 시리즈의 주인공 사이타마가 가진 모든 능력과 기술들에 대해 한번 알아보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은 작중 사이타마가 보인 능력과 행적을 기반으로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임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사이타마, 원펀맨 시리즈 내 지금껏 적수를 찾아볼 수 없었던 명불허전 최강의 히어로. 작중 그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정말 수많은 강력한 괴인들과 조 및 대적하였는데, 이때 자칭 전 우주의 패자이자 암흑도적단 다크미스터의 수장 보로스, 그리고 신에게 힘을 받아 역대 최강의 괴인이 되어버린 우주적 공포 코스믹 피어 가로우 정도를 제외하고는 작중 내로라하는 강자들 거의 모두 이 사이타마의 작중 평타 한방에도 버티지 못하고 박살나기 바쁜 모습을 보였는데요. 여기에 대해 가로우 대장간 새로운 신기술들을 연신 보여주며 그 강함을 더한 현시점, 이 사이타마가 작중 보여준 기술과 능력들에 대해 차근차근 하나씩 되짚어 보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기술은 그의 보통 펀치입니다. 이는 사이타마의 기본 중의 기본이자 그 모든 능력의 근간이 되는 기술로 그 일종의 평타기와도 같은 공격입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여타 존재들의 평타기와는 다르게 웬만한 강자들의 막판 최강의 필살기보다도 훨씬 강력한 파워를 겸비하고 있는데, 이는 작중 초반 지네장로를 뛰어넘는 대재앙이라 평가받던 지구의 사도 백시맨과 270m 수준의 크기를 자랑하며 순식간에 도시 하나를 없애버리는 최악의 거인 마루고리를 단순 보통 펀치 한 방으로 잠재워버리는 사기적인 기염을 토해냄의 시작. 심지어는 이 보통 펀치 한 방으로 우주에서 날아오는 거대 운석을 이 보통 펀치로 박살내기도 하는 등 평타이지만 절대 평타 같지 않은 면모를 작중 연신 보였습니다. 그렇기에 작중이 사이타마의 보통 펀치를 한 번이라도 견뎌낸 존재들은 사기적인 방어력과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 강자라 평가하기도 하는데, 작중 사이타마의 보통 펀치를 버텨낸 존재들은 포치, 오로치, 보로스, 가로 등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극소수이기에 이 사이타마의 보통 펀치 단 한 방만 버텨내도 최강의 반열 괴인 명단에 오를 수 있는 초강력 내구도와 방어력을 갖춘 존재로 평가되기도 합니다. 다음은 연속 보통 펀치입니다. 연속 보통 펀치는 사이타마의 평타, 보통 펀치를 연속기 느낌의 연타로 빠르게 공격하는 기술로, 이는 한방 한방 제레벨 용 수준의 괴인을 박살낼 수 있는 보통 펀치를 굉장히 빠르게 때려박아 일단 회피 자체가 불가능하고, 또 용급을 초월한 보로스처럼 기적적인 신체 자연 치유력을 가지고 있거나 코스믹 피어 가로처럼 사이타마의 능력 전체를 카피하여 맞불자전을 놓을 사기적인 힘이 없다면 G급 최상위 괴인 수왕처럼 결국 온몸이 갈기갈기 찢겨져 사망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더해 한 손으로 연속해서 보통 펀치를 연사하는 기술을 넘어 양손으로 마치 머신건과도 같이 장렬하는 보통 펀치를 날리는 기술 양손 연속 보통 펀치는 단순 생각으로도 한 손을 사용할 때보다 배의 위력과 파괴력을 자랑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작중 사이타마는 이를 원작 한 번, 리메이크작 한 번씩 각각 사용하였는데, 원작에서는 자신에 대항해 공격해오는 가로의 필살기급 기술 신살충격에 대항하여 시전, 제레벨 용을 초월한 존재의 필살급 기술인 신살충격을 정면에서 압도해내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후 리메이크에서는 자신을 카피한 가로의 일명 나이권에 맞서 양손 연속 보통 펀치를 시전하였으나 신의 권능을 이용해 자신과 비등한 능력과 힘을 겸비하게 된 가로였기에 이를 통해 원작과 같은 넘사벽급 힘의 격차로 그를 압도하진 못했습니다. 다음은 진심펀치입니다. 진심펀치, 사이타마의 시그니처급 기술이자 가로를 제외한 그 누구도 버티기조차 실패하였던 최강급 기술로 지구를 박살내는 게 가능한 범우주적 기술입니다. 이는 진화의 집 최강의 선물이자 제레벨 용급 괴물 아수라 카부토를 단 한 방만으로 사지를 폭발시켜버리는 위용을 보이며 시작, 지구를 멸망시킬 수 있는 힘을 가졌다고 평가되는 자칭 전 우주의 패자 보로스를 단순 펀치의 풍화만으로 재생이 불가능할 정도로 박살내버리기도 하였으며, 이후 대재앙의 상징, 진의 장로, 신의 하수인, 이블 천연수 등 인류가 막을 수 없는 강함과 피지컬을 가진 존재들 거의 모두 사이타마의 진심을 담은 이 펀치 한 방에 전투불능 상태를 넘어 아예 그 형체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박살나 버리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렇듯 초강력한 진심펀치의 면모 덕에 이는 오래도록 사이타마의 필살기급 기술로 흔히 받아들여져 왔으나, 최근 신의 힘을 받아 사이타마의 힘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위치까지 도달한 가로와의 가슴이 웅장해지는 대전투를 통해 밝혀진 사실로, 지금껏 사이타마는 단순 공격 한 방이면 모든 존재들이 박살나버리는 그 힘으로 인해 진심펀치를 넘어선 초강력 필살기급 기술의 연마 자체를 불필요하게 여긴다는 점, 그리고 진심펀치를 응용한 새로운 기술들이 묘사되며 지금껏 필살기로 묘사되고 간주되었던 이 진심펀치가 가로와의 대전을 거치며 그저 사이타마의 기술 중 하나임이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사이타마의 각종 진심 시리즈입니다. 이는 말 그대로 작중 사이타마가 진지하게 전투에 임할 때 쓰는 기술로, 이만큼 진심을 다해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가 아닌 이 녀석 꽤 강하네, 진지하게 해볼까? 정도의 느낌으로 사용하는 기술로 작중 최강급 강자를 가늠하는 척도로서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때와 장소에 따라 나름 다양하게 묘사되었는데, 먼저 진심 시리즈의 근간이자 세 방이면, 아니 이제는 한 방으로도 맘만 먹으면 지구를 박살낼 것으로 보여지는 진심펀치를 필두로 수많은 잔상을 만들며 되도 않는 객기를 부리던 음속의 소닉에게 본때를 보여준 이른바 진심 좌우 반복뛰기로 수많은 잔상을 만들어내며 그 충격파만으로 소닉을 넉다운 상태로 만들어버리기도 하였고, 원작 내 악마 그 자체로 변해버린 가로를 상대로 머리를 이용한 진심 박치기로 그 몸통의 반을 통째로 날려버리는 위용을 보이기도 하였는데요.
또 여기에 더해 리메이크 괴인협회의 괴인왕 오로치와 전투 당시 지구 4개의 에너지를 직접 끌어모은 힘으로 공격해오는 오로치의 가이아포를 단순 목욕탕이나 수영장에서 자주 하는 놀이인 손에 물을 모아 상대방 쪽으로 짜는 마치 노래와도 같은 진심 물대포 기술을 통해 지구 4개의 힘을 전부 상쇄시키는 미친 묘사를 등장시키기도 하였습니다. 이후 코스믹 피어 가로를 상대로 전투 배경이 우주로 바뀌어 지구가 아니었던 점과 더불어 제노스의 죽음으로 인한 분노로 인해 그 힘을 쏟아내기 시작한 사이타마는 이내 목성의 위성 이오의 지표면을 단순 맨손으로 들어올리기 시작, 곧이어 행성 전체의 지반을 들어올려 지표면의 모든 것을 파괴시킬 수준의 스케일을 보인 범우주적 기술 진심 밥상 뒤집기를 시전하며 시작, 이내 엄청난 움직임으로 자신의 잔상을 수없이 만들어내 가로를 포위하는 동시에 동서남북 전 방향으로 진심펀치를 마치 연속 보통펀치 느낌으로 때려넣는 극강의 파괴력을 자랑한 전방위 진심펀치를 보인 데 이어 심지어는 전투를 거듭할수록 폭발적인 성장을 이뤄내더니 이내 단순히 추워진 그의 재채기 단 한 번만으로 목성의 위성 이오는 물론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이라 손꼽히는 목성마저도 날려버리는 상상 속에서나 가능할 법할 수준의 파괴력을 자랑하기도 하였습니다. 마지막은 싸우면 싸울수록 강해지는 성장력과 습득 능력입니다. 그 힘만으로 이미 최강의 반열에 올라 적수가 없는 명실상부 세계 최강 사이타마. 그는 최근 신에게 힘을 받아 자신과 대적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준 최강의 빌런 가로를 상대로 상당히 치열하고 또 가슴이 웅장해지는 범우주적 전투를 거듭하며 작중 처음 느끼는 이른바 자신과 대적할 수 있는 존재와의 싸움을 통해 전에 없던 감정의 격양을 느끼게 됨에 따라 기존 자신이 가진 엄청난 힘의 한계마저 박살내버리며 이제 그 누구도 비빌 수 없는 예전의 자신마저도 초월한 최강의 존재로 다시금 등극하였는데요. 여기에 더해 상대가 강하면 강할수록 전투를 통한 감정의 격양을 느끼면 느낄수록 그 힘 또한 더더욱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기에 일각에서는 그 힘의 limiter 자체가 없는 한계 없는 힘이라는 가설 또한 제기되고 있는데요. 또한 그는 이러한 한계 없는 강함과 더불어 남다른 전투 센스와 숙달 능력으로 가로의 카피력 못지않은 카피 수준을 보여주기도 하였는데, 그는 자꾸 자신을 따라하며 대적해오는 가로를 상대로 예전 그가 신의 대리자를 자처하며 등장한 진의 선인을 무찔렀던 기술 손날치기를 완벽하게 카피해내며 가로에게 강력한 데미지를 선사하며 시작. 심지어는 신의 권능 없이 가로의 최종 최고 오의를 단시간에 습득하는 동시에 시간을 역행해내는 데 성공. 이후 제노스를 포함한 모두를 구해내며 가로의 어두운 그늘로부터 세상을 구해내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그는 신체의 모든 부위, 심지어 생리적 현상마저 사기적인 기술로 승화시키는 면모도 보였는데, 그는 앞서 언급한 재채기와 물놀이, 그리고 방귀를 타고 우주를 날아다니기도 하는 모습과 더불어 지옥과도 같은 우주 환경에서도 지구와 별 다를 바 없는 모습을 보여준 것으로 보아 가로가 말한 대로 어쩌면 사이타마는 지구에 머무르기에 상당히 위험한 존재임에 틀림없으며, 현재 그 힘의 bulk up까지 완벽하게 끝마친 지금 이후 등장할 전투는 어쩌면 가로우보다도 강한 범우주적 빌런들과 행성을 부수고 만들고 하는 드래곤볼급 전투가 나올 가능성이 크며 또 이를 아무렇지 않게 승리해낼 수 있는 이 사이타마는 작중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힘과 능력을 가진 최강자임엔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